지금 좀 늦은 새벽인데 이거 보세요. 보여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집이 엉망입니다. 엉망. 이렇게 전자레인지 다 비워놨고 여기 있는 물건들은 다 가져갈 거라서 냅뒀어요. 내일 택배가 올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짐을 조금 싸놔야 되고 짐을 빨리 마무리해야 됩니다. 휴, 아마도 오늘 밤을 새야 되지 않을까. 문제는 여기도 옷이고 여기도 옷이 있답니다. 빨리 하자. 우선 제가 뭘 담았냐면 뽀삐랑 신문지. 이걸 왜 샀냐면 제가 이거 짐을 잠깐 한 달 동안 박스채로 놔둬야 돼요. 근데 옷이 상할 수도 있으니까 주문을 한 건데 옷 사이에 신문지를 넣으면은 말짱하다고 하더라고요. 습기도 안 차고. 그래가지고 5kg 구매했어요. 요즘은 신문지 구하기도 어려워가지고. 그리고 남은 거는 다른 물건, 가전이나 이런 거 가져갈 때 망가지지 말라고 신문지에 같이 포장하려고 좀 많이 시켰어요. 지금 택배를 하나, 둘, 세 개 이만큼 쌌습니다. 근데도 박스가 모자라서 제가 저 박스를 좀 구해왔고 사실 저것도 부족할 것 같거든요. 저거랑 다음에 박스 테이프 2개 사왔고 이거 배고파서 아침에 먹으려고 사왔어요. 저당 배꼽 베이글. 이거 바질 맛도 진짜 맛있어요. 이번에 플레인 먹어보려고 플레인 맛 사왔습니다. 굿모닝입니다.
충격적이다 진짜. 여러분, 짐이 너무 많아요. 저 진짜 밤 꼴딱 샜거든요. 근데도 아직 산더미라는 거. 어제 산 거 이거를 가져갈 거예요. 출근. 오늘은 미세먼지가 많구만. 집이 다 비었습니다. 일단 가구는 가져갈 거 말고는 웬만한 건 다 나눔이랑 판매를 했고, 지금 저쪽에 있는 원형 테이블 저게 의외로 잘 안 팔려서 저는 끝까지 안 팔리면 제가 나눔하고 가려고요. 그리고 제가 무료 나눔한 게 진짜 많은데 다들 너무 착하세요. 왜냐면 막 먹을 거 이런 거 커피 같은 거 주시고 오렌지도 주고 가시고, 심지어 저는 또 어떤 분이랑 친해졌어요. 동생이랑. 그래서 그 동생이 이렇게 아이스크림, 마스크팩까지 챙겨줘가지고 지금 짐이 더 불어난 상황. 이렇게 좋은 이웃들이 있답니다. 지금 좀 늦은 저녁 시간인데 이제야 정리를 다 하고 요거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려고요.
아침입니다. 어제도 오늘도 좀 이렇게 많이 해.
추석날 당일에는 짜파게티가.
진짜 맛있다.
좀 고소함이 올라오긴 한다. 네, 커피 한 잔.
아, 좋네.
아까 아침이랑 다르게 날씨가 엄청 맑아.
그러니까.
박스형은 뭐야?
네, 따뜻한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는 거야?
행진!
아니, 공간을 페달.
아, 이거 너무 달아서 못 먹겠어. 와, 너무 돌아다녔더니 발 부러질 것 같다, 진짜. 발가락 아작났어.
나도요.
이거 엄청 유명한 거란 말이야.
아, 물배 탄 것 같더라고.
안 먹어?
하나 줘, 하나 먹게.
기윤이는 생딸기. 맞지?
응.
나는 세 가지 맛.
두바이부터 먹어봐.
아, 두바이 두려운데? 난 세 가지 맛. 말해줘.
상당히 쫀득쫀득하고
<laughs> 흑백요리사 버전이야?
우선은
다시 큐.
상당히 쫀득쫀득하고
<laughs>
그 팥의 익힘 정도가 완벽해. 네, 딸기의 그 익힘도 제가 최근에 먹어본 모찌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
안성재 따라하는 거야? 아, 너무 웃기네, 진짜. 근데 좀 잘 따라하는데?
왔대요.
아, 배고파. 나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걸 먹어야 많이 먹을 수 있는 것 같아. 그때 땡기는 거. 15분이면 갑니다. 오늘 날씨 좋네. 맞지?
아, 민주 MZ 사줄라 했는데 사주지 말아야겠다.
<laughs> 그래서 물어봤구나.
왜냐면 나도 보면서 그냥 뭔가 난 좀 가격대가 좀 그랬어.
어.
그래서 아, 근데 누에브를 사.
다 온 거야?
응?
다 온 거야.
몰라? 거의 다 먹겠지?
이분도 유튜브
우리 차! 세상에!
흰색 끝난 거야, 녹색으로.
오, 너무 예쁘다. <gasps> 검은색!
뭐라고?
너무 예쁜데?
녹색 이쁘지 않아?
차가 너무 예뻐.
여기도 붙였네. 맞네. 원래 여긴 안 해주신 줄 알았는데 여기 해주셨다.
거품이 막 올라와 있는데?
이거 가라앉아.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차. 세상에. 어떠세요?
너무 예쁜데요?
마음에 드세요?
타이어도 한국 타이어야.
뭐 다른 사람은 한국 타이어가 아니야?
다른 사람 넥센이던데?
아, 진짜?
이게 그래서 한국 타이어가 좀 운이 좋아. 뽑기라고 했어. 우리가 한타가 좋은 거야. 그래서 넥센이신 분들이 한국 타이어로 바꾸려고 하는데 이게 지금 구하기 어렵대.
진짜? 저희는 둘 다 한국 타이어요. 어딨어? 왜 안 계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추가하셨고 빌트인 2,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이렇게 추가를 하셨어요. 네, 내용 맞으시죠?
네.
네. 외장은
흰색 아니야.
뭔가 흰색은 아닌 것 같은데.
7개월 19. 그래서 나는 저걸 기대했던 것 같아. 과연 다 보면 넥센.
않고 그냥 P단에 넣으시면 전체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동승자들 바로.
네.
갑니다, 갑니다. 어떠십니까?
오, 좋아.
<laughs>
이야.
예, 좋아.
승차감이 어때, 썬팅?
아주 좋아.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걸 한번 찍어볼까? 집으로? 왜냐면 여기 HUD에 나온지 봐야 되거든?
응? 와, 너무 좋다, 진짜.
이게
차 타고 집 가니까 기분이 되게 새록새록, 째진다.
깨지지.
그래, 바로 그 말이야. 째진다.
나도 그때 그랬어. 첫 차 할 때.
너무 좋다. 너무 넓어, 그리고.
그치.
경로 안내를 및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카플레이는 안 돼. 그러면 이거 해야 되네? 이걸로 써야 되네?
그건데?
이건 될 거야, 순정이라.
여러분, 지금 지하 주차장이고, 잠깐 기훈이가 하이패스 카드를 놓고 와가지고 집에 가지러 갔어요. 그래서 그 사이에 저는 잠만 루피 디퓨저 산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차가 진짜 좋아요. 넓고.
뭐가 많이 들어있네? 뭐야 이게? 짜잔! 너무 귀엽죠? 잔망 루피예요. 저는 fresh cotton으로 주문을 했어요. 블랙 체리 향도 있었는데 베이스 향이 bergamot이랑 citrus여서 이걸로 시켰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큰데? 왜 이렇게 커? 이런 스티커 이거를 주고 잔망 루피 이렇게 있는데 근데 생각보다 너무 큰데요? <laughs> 제 손바닥만 해요, 이거. 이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뒷면 캡을 열어주면 아까 산 fresh cotton 여기다 쏙 넣은 다음에 다시 이렇게 돌리면 완성! 보면은 요런 모양으로 하는 거래요. 이렇게 달면 되는 것 같아요. 보면 제 손바닥만 하죠, 거의.
다른 건? 애들한테 말 안 해요.
옷 이쁘다. 생각보다 괜찮은데?
다 버린다.
여기도 나 자리가 괜찮긴 하다. 물 보이고 막 이래서.
앉을래 여기? 두 번째 칸에? 야, 앉아볼게.
좋았어. 내 거는 크림 브륄레. 기니께.
갈릭 키나마.
맞아. 라떼.
어때? 커팅 안 찍어줘?
코팅하는 걸 안 찍어. <laughs> 코팅하는 걸 왜 찍어?
왜?
알아서 찍어줄게. 아, 진짜 이상한 욕심 있네.
예? 크림 브륄레라
예?
안 들어. 그냥 뽀개 먹어야 돼. 위에 크림 브륄레가. 포크로 찢어 그냥.
예?
난 곰. 찢지.
나는 빵을 찢어. 기은이는 빵을 찢어.
아니 매.
먹어볼까? 맛있을 것 같은데?
우와.
엄청 달아.
우와. 난 힘들어. 개인적으로. 이게 맛있거든?
기윤이는 빵을 찢어.
뭘 빵 찢어 먹는 맛이야. 그거 알아? 뭐지?
전기차 충전 처음 한 기윤이.
이게 회원가가 270원이야.
네.
이렇게 해놨거든? 얘가 싼지 얘가 싼지를 모르겠네.
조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이런 느낌. 보니까 기윤아, 자세히 봐야 이 펄이 보인다? 오로라 블랙 펄이잖아 이게.
아, 맞아, 맞아, 맞아.
이 뒤에가 자세히 봐야 펄 그게 있어. 이게 GT라인 맞지? 그래서 회색이 없고 검정색으로.
밑에 여기가 다 이제 펜다 이런 게 다 검정.
저 천장에 요렇게 버튼들이 많이 있고 요게 불빛. 그리고 다른 버튼들이 막 있어요. 내부는 당연히 엄청 넓습니다. 여기에 무선 충전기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아래가 비어져 있는데 보통 이쪽에 상자를 산다고 하더라고요. 맞춰서 다이소에서 상자를 사서 이런 물품들 넣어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또 이런 버튼들. 쑥! 오. 이렇게 하면 열리고 이렇게 하면 닫히고. 뭐.
이거를 이렇게 앞에서 보여줘.
그래서 여기는 문이 여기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불 켜는 게 위에 있구나. 이거를 당기면
막.
아주 잘 됩니다.
예.
그리고 다시 올리고 여기도 이렇게 있고 컵홀더 있고.
이건 뭐야? 옆에, 아, 이게 그거구나.
그 무중력 시트 그거야.
무중력.
그럼 와서 해봐봐, 민주.
이거? 이거는 무중력이고 이거는 부푸는 건가? 아래 위에.
앞뒤 앞뒤.
아, 오케이. 가볼게요. 무중력을 시작합니다. 쓱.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와우! 오.
이게 길게 누르고 있으면 그렇게 돼.
오.
난 없나?
기운이 없는데요?
난 없어.
<laughs> 워낙 길게 누르고 있으면.
응.
오. 오. 나 근데 진짜 이게 너무 편해. 요거. 이걸 뭐라 그래, 기훈아?
헤드레스트.
헤드레스트. 메쉬라 약간 침대에 누우면 내 몸을 싹 감싸주는 느낌.
뭘 선택해야 되나?
아주 편해. 일단 하나. 오늘 저녁은 프로틴 포케.
프로틴 포케.
짠.
이 비밀번호 여기서 못 바꾸네.
에이, 노른자 깨졌다.
괜찮아, 괜찮아.
짠. 기훈이 거는 곱빼기야, 곱빼기.
예?
토핑 곱빼기. 내가 만들었지만 엄청 맛있어 보여.
카메라가 있을 때 예를 들어서 60km 카메라다. 근데 계기판상 67km 이상 주행을 하시면
너무 맛있네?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뭐 사장님 그냥 맨 고춧가루.
음!
오, 특인데 빠른데요?
응? 근데 못 봤는데?
양파 너무 맛있다.
음?
첫 번째 탈락 부대가 발생하는 데스매치.
음?
거지.
아, 그래?
응.
자, 데스매치가 시작됐습니다.